워라밸이 뭐야? 워크, 일, 라이프, 삶, 밸런스, 균형. 일과 삶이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는 말이지. 근데 워라밸, 워라밸 하는 사람들이 강조하는 게 워크일까 라이프일까? 그래! 라이프! 즉 놀고 싶다는 거야. 여기서 잠깐 40대인 내가 20살 나에게로 돌아가서 말할 수 있다면, 놀긴 뭘 놀아! 일해서 돈 벌어야지! 너 흙수저잖아! 넌 워라밸이 아니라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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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 해야 돼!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재테크 공부해야 돼. 20대에는 낭만, 이상, 철학, 종교, 여유 이런 거 찾는 거 아니야! 그런 건 경제적 안정부터 찾고 생각하는 거야. 젊어서 놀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돈부터 벌어. 20대에는 돈 없어도 초라하지 않아. 근데 40대, 50대 돼서 돈 없잖아? 비참해. 부모님 드릴 용돈이나 병원비가 없잖아? 비참해. 와이프가 돈 없다고 징징거리잖아? 비참해. 애는 원하는데 돈 쪼들려서 학원 못 보내잖아? 비참해. 젊어서는 김밥 천국에서 김밥 한 줄에 국물 떠먹어도 괜찮아. 근데 네가 40대에도 돈 아끼려고 김밥 사 먹는 거 비참해.
그렇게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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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만 벌다가 아프거나 갑자기 죽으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에요?
안 죽어. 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. 네가 잠자고 다음날 아침에 죽을 확률보다 눈 뜨고 일어날 확률이 훨씬 커. 그리고 돈 벌어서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집에서 좋은 차 타고 다니면 안 아프고 안 죽을 확률이 더 커. 20대부터 네가 열심히 돈을 벌어야 지금 내가.